계속해서 R.C. 스프롤 목사님의 하나님의 예정과 선택이라는 책으로 우리의 구원관에 관해서 계속해서 살펴보고 비성경적인, 비개혁 신학적인 구원관에 관해서 또 계속 대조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중예정을 말하면 오해하는 것이 뭐냐면 개혁 신학적으로 가르치는 내용, 그러니까 올바른 칼빈주의, 올바른 개혁 신학의 내용이 아니라 소위 말하는 극단적 칼빈주의, 또 초칼빈주의가 가르치는 내용과 구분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스프롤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여기에 146페이지에 나오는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것은 144페이지부터 나오는데 146페이지에 그 초칼빈주의, 그러니까 이 스프롤 목사님은 준칼빈주의, 반칼빈주의 이렇게 부른다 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유기된 자들의 마음속에 적극적으로 불신앙을 일으킨다고 생각하는 거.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냥 어떤 사람은 막 구원을 못 받도록 이렇게 만드시는 것처럼, 어떤 분이 말하는 것처럼 막 나는 구원받고 싶은데, 나는 예수님을 믿고 싶은데 하나님이 아니야, 너는 예정되지 못해서, 선택받지 못해서 너는 유기된 자야. 너는 창세전에 유기된 자야. 그러니까 너는 예수 믿으면 안 돼. 예수님을 믿으면 안 돼. 너는 지옥 가기로 예정돼 있어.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속에 적극적으로 불신앙을 일으키는 분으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것으로 오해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은 칼빈주의가 가르치는 이중예정, 그러니까 선택과 예정과 유기, 선택과 유기를 말하는 그런 것과는 다르다 이거예요. 잘못된 가르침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 내용에 나오는 대로 칼빈주의는, 정통 칼빈주의는 적극적 소극적 예정이라 해서 하나님께서 택한 자들의 삶에 적극적으로 역사하셔서 구원에 이르도록 하시고 그 나머지는 내버려 두신다. 그걸 소극적이다. 이렇게 말한다는 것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정된 자, 구원받기로 예정된 자, 선택된 자가 있고 또 유기된 자들이 있다. 버려진 자들. 그 버려진 자들을 하나님께서 막 일부러 막 그냥 이렇게 구원 못 받도록 그렇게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버려 두신다. 그 본성대로, 죄악된 본성대로 행하도록 내버려 두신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9장에 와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이 이중예정을 이제 스프로울이 말합니다. 153페이지에서 그 내용이 우리가 이제 이중예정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제 그런 오류들이 무엇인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 9장이 말하는 것, 로마서 9장이 바로 이런 이중예정을 말한다라는 것들을 많이 들어왔고 또 잘못 들어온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야곱과 에서를 통해서 예정의 그런 이중 성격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긍휼을 얻었고 어떤 사람은 공의를 얻었다. 이런 결정이 누구 손에 있느냐라고 할 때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11절 말씀, 로마서 9장 전체를 다 읽어야 되지만 이제 핵심적인 내용을 보면 이 중요한 두 사람, 다시 말해서 야곱과 에서에 관한 이 선택과 유기에 관한 문제를 말할 때 사도 바울이 중요하게 말하는 것은 뭐냐면 그들의 미래의 행동을 하나님께서 보시지도 않고 하나님께서 이미 결정하셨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비개혁주의 견해는 어떻습니까? 그런 알미니안주의적인 관점에서 보면 야곱이나 에서가 행할 것을 선택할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는 그런 방식을 말하는 거죠. 그러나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은 여기서 말하는, 여기 로마서 9장 11절에서 말하고 있듯이 뭐라고 말합니까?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라고 했죠. 그랬을 때에 택하심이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았다. 오직 부르시는 이에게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하나님의 뜻이 인간의 행위에 어떤 영향을 받은 것이 결코 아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의 선택으로, 인간의 행위로 그것이 먼저 전제가 되고 하나님께서 야곱을 선택하시고 에서는 유괴하시고 이런 방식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결정이, 이 하나님의 결정이 어디서 왔습니까? 인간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에 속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어떤 결단에 의해서 하나님의 선택이 결정지어지는 게 아니고, 성경이 여기 분명히 말하고 있는 대로 뭐렇습니까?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않았다. 태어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 무슨 선도 안 했고 악도 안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라는 거예요. 알미니안 주의자들처럼 예지 예정을 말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말과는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바울이 왜 여기서 이런 말을 하느냐? 로마서 9장 11절 말씀이 왜 이런 말을 하느냐라는 걸 잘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를 딱 봤을 때 인간이 하나님께서 구원에 관한 정보를 쫙 펼쳐주신 것을 내가 믿기로 딱 선택하는 것을 구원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예지적 선택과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행위가 아니다. 인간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루실, 야곱을 통해서 이루실 그 하나님의 목적을 따라서 야곱을 선택하셨다라는 거예요. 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죠. 여기서 사도 바울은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더 나아가서 여기 9장 16절에 보면 이 스프롤 목사님은 결정적 한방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결정적 한방. 이 결정적 한방이 뭐냐라고 하면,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이 비개혁주의 견해, 알미니안주의자들, 아르미니우스주의자들의 그런 견해와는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이 스프롤 목사님께서 결정적 한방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이 원했던 것도 아니고 에서가 원했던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열심히 하는 사람, 다른 박질 한다는 거, 인간의 자기 수양, 자기 능력으로 열심히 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결정해 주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앞서 계속 봤듯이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있는 거죠. 많은 사람이 오해하는 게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기로 선택했다라는 거, 내 자유의지로 내가 믿었다. 내가 믿었다고. 그게 내 자유의지지. 그게 어떻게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것이냐. 자꾸 이렇게 고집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믿었다가 아니라 벌써 내가 믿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나를 예정하시고 또 성령님께서 그렇게 믿도록 역사해 주셨다. 그게 성경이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요한복음에서 계속 말했고, 제가 요한복음 1장, 요한복음 3장, 니고데모 사건을 통해서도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비개혁주의 견해로 보면 어떻습니까? 원하는 자로 말미암는다 이렇게 말해야 되잖아요. 왜? 내가 선택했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셔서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원하는 걸 내가 선택한 거야. 그래서 내가 구원을 받았어. 하나님께서 막 은혜로 주신 것이지만 내가 믿었잖아. 내가 선택했잖아. 이렇게 여기 말한 것처럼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렇게 말하는 것은 성경이 말하는 것이고 개혁신학적인 것이고, 비개혁신학적이고 알미니안주의자들은 어떻습니까? 요거 말미암음도 아니요가 이게 없어지는 거죠. 이게 없어지는 거예요. 뭐라고 하겠습니까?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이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어떻습니까? 내가 원했어요. 내가 선택했어요. 그러니까 뭐가 어떻게 된다 했습니까? 앞에 말했듯이 모든 사람이 다 원하는 것도 아니고 선택한 것도 아니라 했잖아요. 그럼 안 믿은 사람, 선택 안 하는 사람들이 있대요. 나온 거예요. 그럼 그 사람들에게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럼 원하는 자, 다른 박질한 자, 나만의 선택이 있는 그 사람은 저 선택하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어떻습니까? 나에게는 남다른 게 있어요. 그렇게 말하게 된다, 그죠? 그걸 예수님께서 산상설교에서 뭐라 하신다고요? 자기의라 한다 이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잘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비개혁주의자들의 견해는 어떻습니까? 이 아르미니우스주의자들은 어때요? 비개혁주의자들은 원하는 자로 말미암는다. 그러나 성경이 가르치는 대로 개혁주의적 견해로 가면 어때요? 하나님의 뜻에, 목적에, 여기 제가 점을 찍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에 근거해서 우리를 선택하셨다. 이게 성경적인 거예요.
왜 이렇게 되겠습니까? 왜 이렇게 가느냐 이거예요. 구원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니까 계속 제가 말했듯이 구원론은 인간론이다. 우리 안에는 우리 스스로 우리가 구원에 이를 만한 요소가 없다. 성경이 우리에게 이걸 가르쳐 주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종교, 제가 칼 융을 말했잖아요. 왜 자기 아버지가 목사님인데 왜 기독교를 버렸냐 이거예요. 버린 이유가 뭐냐? 세상의 모든 종교는 인간 안에 뭔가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특히 신성이 있다. 인간 안에 신성한 게 있다. Divine Inner Child가 있다. 신성한 내면 아이가 있다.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근데 기독교만 유일하게 이 기독교 신앙, 성경에서만 뭐라고 말하느냐? 인간은 죄로 타락해서 인간 스스로는 구원에 이를 수가 없어. 인간을 변화시킬 수 없어. 이렇게 말하니까 기독교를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구원론을 살펴볼 때 계속 구원론은 인간론이다 말하는 그 본질의 핵심에 무엇을 말하는가 이걸 잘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알미니안주의자들, 이 비개혁주의자들, 이 사람들로 말하자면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사람들은 인간 안에 뭐가 있다 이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인간 안에 인간에게 이 원한다는 거, 이것을 우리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어떤 인간적인 요소가 있다 이거예요. 그걸 뭐라고요? 자유의지라 한다 이거예요. 이 부분을 우리가 잘 봐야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말해놓고 나면 알미니안주의자들, 비개혁주의자들이 전혀 고민할 필요가 없는데 사도 바울이 이 두 가지 수사학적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 질문을 하는데 여기 이 스프롤 목사님이 먼저 말하는 게 뭐냐면 이 9장 14절을 통해서 말하는 게 뭐냐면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아멘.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왜 이런 질문을 했느냐라고 하면 저 비개혁 신학자들, 아르미니우스주의자들처럼 이렇게 생각하면 이런 질문을 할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전혀 이제 이런 질문을 할 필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택함이 궁극적으로 인간의 결단에 기초한다면 이런 반대 질문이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이 분명히 예정교리를 가르치기 때문에, 다시 말해서 예정교리를 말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목적을 가르치는 것이다. 그러니까 야곱을 통해서 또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목적을 하나님께서 목적을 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이루어 가신다를 말하는 것이 예정이다 이거예요. 왜 누구는 예정했고 누구는 유기했느냐, 누구는 버려둬서 지옥 가게 하느냐, 하나님의 주권이다 이거예요. 왜 하나님은 누구는 택하고 야곱처럼 택하여 예정하시고 천국 가게 하시느냐? 하나님의 주권이다 이거예요. 좀 이따가 나오겠지만 여기 밑에 질문에서도 뭐라고요? 그런 하나님은 부당하죠. 근데 이런 질문은, 이런 불평은 누가 한다고요? 타락한 사람이 내세우는 항의다 이거예요. 이걸 제가 말하는 게 아니고 스프로울 목사님이 말하고 있고 세상이 말하고 있고 이 아르미니우스주의자들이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의 이 질문에 대한 대답, 여기 말씀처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뇨? 그럴 수 없다. 없느니라. 아멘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의 주권으로 행하신다 이거예요. 뭘 위해서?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르미니우스주의자들은 이런 질문을 할 필요가 없어요. 왜? 우리가 한 거니까. 우리가 선택하고 우리가 원했으니까 우리가 다른 박질을 한 거니까 이런 질문이 필요가 없는 거예요. 구원의 이런 궁극적인 기초가 인간에게 있다면 이런 질문을, 이런 씨름을 할 필요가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뭐예요? 바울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아니야. 하나님께는 불의가 없어. 이걸 명확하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건 뭘 말한다고요? 구원이 인간의 선택 능력에 있는 게 아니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목적대로 하기 위해서 한 사람은 택하시고 한 사람은 내버려 두신 거야. 유기하신 거야. 이걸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런 질문들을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성경적인 이 교리, 예정에 대한 성경적인 교리를 올바르게 말해야 되니까. 로마서 이제 여기 와서 그래서 로마서 9장 19절을 말하는데, 혹 내가 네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 허물하시뇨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뇨 하리니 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런 반문, 이런 반대되는 질문을 하는 이유는 구원의 궁극적인 기초가 인간 선택의 능력에 있지 않다. 예, 이거를 명확하게 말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누가 그 뜻을 대적하겠느냐? 이거를 말하고 있어요. 아무도 그 하나님의 뜻에 대적할 수 없다. 이거를 우리가 정확하게 고백하는 게 성도잖아요. 기독교인이잖아요. 아무도 대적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런 이 말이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이 매튜 풀이 주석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여기 로마서 주석 464페이지에 보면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에서 바울은 세 번째로 예상되는 반론을 제기한다. 첫 번째 반론은 하나님이 신실하지 않은 것 아니냐는 반론이었으며 6절에 두 번째 반론은 하나님이 불의하지 않느냐는 반론이었다. 14절. 이제 세 번째 반론 여기 19절에서 하나님이 너무나 가혹하며 잔인한 것이 아니냐는 반론이다. 어떤 사람들은 만일 하나님이 사람들을 다룸에 있어 오로지 자신의 기쁘신 뜻만을 따른다면 그리고 모든 일이 오직 그에 따라 행해지는 것일 뿐이라면 도대체 무슨 까닭으로 하나님이 사람들에 대해 허물하시며 탄식하시느냐는 반론을 제기할 수 있다. 만일 어떤 사람들을 배척하는 것이 그의 뜻이라면 도대체 누가 그러한 뜻에 저항할 수 있단 말인가? 아무도 하나님과 맞설 수 없다는 것은 히브리인들의 공통적인 생각이었다. 역대하 20장 6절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니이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아멘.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감히 하나님께 도전장을 내밀, 왜 하나님 마음대로 하십니까? 이럴 사람이 아무도 없다 이거예요. 왜? 하나님이시니까. 이거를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어지면서 사도 바울이 이 로마서 9장 20절 24절에 보면 이 사람아 네가 네기에 감히 하나님을 힐문하느냐라고 말하면서 이 토기장이 비유를 말합니다. 여기에는 분명히 토기장이 뭐라 그래요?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것을 하나는 천히 쓸 것을 만들 권이 없겠느냐? 주권이 있다 이거예요. 근데 하나는 어떻다고요? 하나님이 그 진노를 보이시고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시로 관용하시고, 하나님께서 관용하신 사람. 그죠? 그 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또 한 사람 어떻습니까? 거기에 해당되지 않은 또 다른 사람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명백하게 이중예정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확하게 잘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더 어떤 그 변론이 필요가 없죠. 여기 진흙이라는 것은 뭐겠습니까? 여기 본문에 이 스프롤 목사님이 잘 말씀해 주고 있는데, 우리가 이 로마서 9장 20절 24절을 읽을 때 진흙 이렇게 하면은 흙은 뭐 그게 무슨 악이 있어? 뭐 이렇게 누구는 이 흙을 만들면서 어떤 사람은 뭐 지옥 가고 천국 가고 흙이 뭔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이 맥락을 잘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진흙이라는 것은 뭐겠습니까? 타락한 진흙이다. 타락한 죄인을 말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제가 앞서 말했듯이 진노의 그릇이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죄책이 있다라는 거예요. 인간이 그 죄책을 가진 존재인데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고 관용하시고 그 영광의 부요함을 알게 하시려고 그를 용인해 주신 사람. 그러니까 모든 인간이 다 죄로 타락했잖아요. 그 중에 하나님께서 일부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셨다, 예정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끝에 와서 아르미니우스주의자들은 이 로마서 9장을 통해서 딱 이렇게 말을 해요. 무슨 말이냐? 로마서 9장은 개인의 운명에 대해서 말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로마서 9장은 민족에 대해서 말한다 이거죠. 맞아요. 로마서 9장은 개인의 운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택하시는 것을 분명히 말합니다. 여기에 관해서 말을 이렇게 논장할 필요가 없어요. 분명히 맞아요. 그런데 스프롤 목사님이 여기 160페이지, 161페이지에서 말씀하시듯이 하나님께서 민족을 택하실 때 개인들도, 제가 로자를 했는데 개인들도 선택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민족을 이렇게 쭉 택하시고 개인에게는 아무 이야기도 없고 개인의 선택도 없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야곱도 개인이고 에서도 개인이죠. 하나님께서 이 민족도 선택하시지만 각 사람도 어떻습니까? 주권적으로 선택을 하시는 거죠.
여기에서 우리가 헷갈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민족이라는 게 어떻습니까? 개인이 없이 민족이 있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르미니우스주의자들, 비개혁주의자들은 뭐라고 말한다고요? 로마서 9장은 개인의 운명에 대해서 말하는 게 아니고 민족을 말한다, 이렇게 말하지만은 성경은 뭘 말한다고요? 그 민족이 각 개인으로 구성되어 있고 하나님께서 민족도 택하시지만 개인도 야곱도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선택을 하셨다. 이게 성경적인 올바른 구원관이에요. 자, 우리가 이렇게 구원관에 관해서 하나님의 이중예정에 대해서 살펴볼 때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거죠. 인간이 원해서, 인간이 자유의지로 선택했다가 아니라 인간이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그들이 나기도 전에, 아직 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 이것이 올바른 구원관입니다. 내가 믿었다. 내가 알게 되었다. 라고 말하는 것이 기독교의 구원관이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구원관을 잘 보십시오. 제가 아까 앞서 칼융을 말씀드렸는데 세상의 모든 구원관, 구원론을 잘 보십시오. 인간이 그 구원에 무엇이든지 기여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게 세상의 구원관이에요. 그걸 뭐라 하죠? 우리가 배운 건 뭐라고 배웠습니까? 자력 구원이라고 배웠잖아요. 근데 그 자력 구원이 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혼합이 되어서 자유의지라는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셔도 우리가 선택해야만 돼. 우리가 선택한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것이 성경의 신약 시대에는 어떻다고요? 영지주의자들, 그 초대교회는 영지주의자들이 그런 신플라톤적인 사고방식으로 가지고 와서 이 교회 안에 엄청난 혼란을 일으켰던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가 아니라 영적인 안내자가 되고, 영적인 안내자와 매일 어떻다고요? 접신을 해서 자기 안에 내면의 빛을 더 밝혀야 된다. 그래서 신성한 존재가 된다고 생각했던 그런 잘못된 구원론을 가르친 게 영지주의의 구원관이에요. 세상의 모든 구원관을 잘 보십시오. 오직 성경이 말하는 구원관, 이 개혁신학, 프로테스탄트가 말하는 구원관은 뭐라고요? 인간이 이 구원에 1도 기여할 수 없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야만 하는 거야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거 외에 인간이 선택한다, 인간이 원한다, 인간이 다른 박질한다, 인간의 선한 행위, 이런 것이 기여가 되어서 구원을 이루어간다. 이러면은 이 기독교의 구원이 아니고 기독교가 있을 필요가 없다고요. 그러니까 더글라스 버몬트 같은 사람 어땠다고요? 로만 카톨릭으로 개종해서 가버렸다니까요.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잘 알고 성경은 분명히 이중예정에 대해서 가르친다. 인간이 구원에 1도 기여할 수 없다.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은 구원받기로 예정하셨고 어떤 사람은 구원에 이르지 못하고 유기되도록 버려두셨다. 그러나 그런 이중예정을 말하는 이유는 뭐다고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목적대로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주권으로 사람을 선택해서 사용하시더라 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이중예정을 말한다. 이것이 기독교의 구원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올바른 성경적인 구원관을 알고 우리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더 성경적인 구원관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가서 더 하나님의 목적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